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입질! 왔어요! 야, 왔어요! 오케이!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오후 일곱 시 태안의 구름포 갯벌에 왔습니다. 자, 해봅시다. 첫 캐스팅. 여러분들 일 온스입니다. 일 온스. 일 온스. 해가 너무 빨리죠. 아, 오늘 더웠어요. 확실히. 진짜 더웠어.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오케이. 야! 어우, 씨, 릴링 안 돼. 아. 왔어요. 웜을 바꾸니까 나오네, 바로. 아. 왔습니다. 웜 바꾸자마자 나오네요. 일 온스 지그 헤드. 자, 얼굴 한번 보자. 광어면 방생할 거고, 우럭만 챙기겠습니다. 아, 광어. 아싸. 한 마리 나오네요. 시작입니다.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입질! 왔어요! 야, 왔어요! 오케이! 왔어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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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와! 와, 씨, 빠졌어! 와! 아, 빠졌어! 와, 씨! 입질! 또 입질! 아! 아, 씨! 아! 아! 광어, 광어, 광어. 아, 애광이었나 보다. 아, 씨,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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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인데, 광어. 아! 와, 씨. 아, 라인까지 먹어, 먹, 먹었네. 아, 씨. 일 온스 지그 헤드, shad 삼 인치. 아, 해 이제 금방 지겠는데? 빨리, 빨리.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아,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아씨, 야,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로드? 버, 버거운데? 뭐야? 아, 왔어요, 일단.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얼굴 일단 보자. 아, 왔습니다. 어우, 야, 야, 어우, 야, 들어 올려, 올라와, 올라오라고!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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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탈광이고요. 탈광, 탈광. 사십 가까이 되려나? 탈광, 탈광입니다. 딱 사십 정도 되겠는데? 딱 사십? 입질! 왔어요! 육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 일단 왔습니다. 왔어요. 역시 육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왔습니다. 어우, 야, 해무가 지린다. 이게 뭐, 해무가. 육분의 일 온스, 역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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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이거 과, <laughs> 아, 우럭이 아니고 광. <laughs> 아, 이 뭐 광어가 이 나옵니까, 이거. <laughs> 야, 육분의 일은 사자마자 나오는 또, 이거. 아, 참, 나 이거 황당하네. 뭐 또 이런 게 나와. 어? 아유, 애기네, 애기 키우고 싶을 정도로. 아유, 아유, 이십, 이십, 이십 한 육 정도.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아유, 이 아바지 또 광어 이거 방생하다가 또 욕하는 분들 많지, 유튜브에서. 또 뭐 물수제비 하면 광어 내장이 터지더니 뭐 광어가 그래갖고 살아니 죽겠느니 뭐 또 그 얘기하지. 하지만 나는 또 물수제비! 방생 잘 갔어요. 잘 갔어, 잘 갔어. 야, 역시 육분의 일 온스인가? 입질! 와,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육분의 일 온스 역시. 왔어요. 왔습니다. 또 애광 아니지, 너? <laughs> 애광 아니지? 아유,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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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러. 오늘 아가미에 잘 꼽혀 나오네. 에러 방생. 아유, 귀여워. 물수제비! 물수제비. 너 오늘 무조건 유튜브 무조건 물수제비 올라간다, 이제. 입질! 왔어요! 어! 아, 잠깐만. 야, 놓치면 안 돼. 어! 아, 뭐야. 이거. 아. 아, 왔습니다. 왔어요! 야, 역시 캐스팅볼이 왔습니다만. 아, 아우. 야, 그래도 너도 방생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이십, 한 사 정도 나오겠네요. 이십사. 방생하겠습니다. 아, 방생하겠습니다. 물수제비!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오, 야야야야야야야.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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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왔어요. 왔습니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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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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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호. 와, 드롭봉! 우럭이. 아, 참나. 미, 아, 이 다 방생 이상이긴 한데. 방생. 물수제비! <laughs> 잘 갔어요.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와, 야, 넣으면, 넣으면 또 나온다, 넣으면. 어? 잠깐만, 이 방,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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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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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왔어요. 아, 에럭은 아닌 것 같아요. 왔습니다. 아. 자. 어, 야, 멀리서, 엄청 멀리서 나, 엄청 멀리서. 캐스팅볼. 어, 아. 으아. 자, 뭐니, 이십. 아. 야, 어제 캐스팅볼을 썼어야 되는데. 드롭봉! 드롭봉! 어. 잘 나온다, 잘 나와. 아, 잘 나오네, 잘 나와. 입질도 잘 오고. 아, 오, 야, 이십, 한 육 정도, 칠, 이십, 이십육, 칠 정도 나오겠는데, 이십육, 칠? 아, 왔습니다, 왔어요. 이십육, 칠 정도. 횟감입니다, 횟감. 횟감인데, 귀찮으니까 방생. <laughs> 자, 방생하겠습니다. 오늘 다 방생. 이십, 한 육, 칠 정도 나오겠네요. 물수제비! <laughs> 물수제비. 잘 갔어요. 입질, 입질! 왔어요! 왔어. 와! 야! 오! 오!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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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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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 커, 커! 이거 커, 커! 커! 오! 왔어요! 왔습니다. 야, 잘 나옵니다. 잘 나와요. 어. 야, 왔습니다. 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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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왔어요. 오, 야, 이 잘 나온다, 우럭. 잘 나옵니다. 잘 나와요. 힘만, 힘만 좋은 우럭이니? 아, 왔어요. 드롭봉! 아이고야. 잘 나온다. 야, 사이즈 좋죠, 여러분들. 사이즈 좋죠? 이십. 얘도 한 이십육 정도 나오겠네. 야, 잘 나온다. 잘 나와, 진짜 잘 나온다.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한번 옵니다. 아이, 사이즈가 좀 좋진 않네. 왔어요. 왔습니다. 이십, 이십삼 정도. 이거 방생합시다, 이거는. 방생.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아우, 우럭 우럭 작아요 이번 거는. 방생 십오 센티미터. 입질 왔어요. 왔어. 아, 야, 오늘 이거 뭐야. 아하, 아이고, 탈탈 터는 거 봐. 바늘털이 할래? 아, 그래도 이거 이십, 이십삼이에요. 이십삼. 여러분들 이십삼 우럭. 나름 이십삼 우럭입니다 이거. 어, 완전 짠챙이 아니에요. 이십삼 우럭. 조금만 더 큰 애들 데리고 오라고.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 아니 잠깐만. 아니 이런 자, 아우. 오늘 뭐 애럭 사냥꾼이니? 오, 왔어요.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갑니다. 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오, 왔습니다. 왔어요. 더블 히트. 자, 쓰리, 투, 원. 오, 사이즈 진짜 똑같다. 오, 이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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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이십삼. 어, 이십삼. 이십, 이십삼, 이십삼. 아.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어. 야, 그래 너는 방생 이상이겠지 너도? 아우, 야, 사이즈들이 오늘 다 왜 이러냐. 다 이십삼, 사. 아, 근데 너무 작아. 아, 이십 한 칠, 팔은 돼. 아. 어, 손맛은 괜찮았어. 입질! 야, 얼마 만에 온 입질이야? 왔어요! 왔습니다. 아, 얼마 만에 온 입질이야, 이거? 아, 근데 사이즈가. 자, 왔어요. 아우, 방생은 되니? 이십삼. 아, 근데 우럭이 왜 이렇게 삐쩍 꼬랐냐? 이십삼 다 돼 보이는데 왜 이렇게 말라 비틀어졌냐, 비광이처럼. 왜 이렇게 못 먹었어? 아, 방생하겠습니다. 하, 역시 캐스팅볼 조합이 좋구만. 아, 물색이 이렇게 조, 좋아. 아니, 이게 오물 간조 베개 물색입니까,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물색이? 어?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아, 아무튼 손맛은 많이 봤는데 오늘 낚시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에 뵙시다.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종 오, 사, 삼, 이, 일, 방종 빠이빠이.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